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맛연사 인기 레시피 중에 무조림에 들어갔던 두절새우예요. 이 두절새우를 갖고 오늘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매콤하면서도 달짝지근한 맛인데 단짠단짠한 맛이니까 오늘 이대로 보시고 한번 따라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두절새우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두절 건새우, 수입산입니다. 중국산. 두절새우란 말 그대로 머리를 절단한 새우를 말해요. 새우 머리가 뾰족하지 않습니까? 일단은 만지다 보면 찔린 적이 참 많은데 먹는 과정에서 불편하기에 깔끔하게 머리를 제거한 것을 두절새우라고 합니다. 꼭 참고하십시오. 두절 건새우를 130g만 계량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볶을 거니까요. 따로 준비해 주시고요. 두절새우 같은 경우는 식당에서나 업소에서도 많이 사용하지만은 가정집에서도 보통 갈아서 천연 양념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일단 업소에서는 조림 요리에도 많이 활용하시거나 육수 끓일 때 또 이 두절새우를 많이 쓰기도 합니다. 이제 양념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다시를 준비해 줍니다. 자, 혼다시는 10g만 계량을 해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를 18g만 계량을 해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설표 흰설탕을 27g만 계량을 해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마늘은 18g만 계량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롯데표 미림 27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앗간 참기름 7g만 계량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낌없이 탈탈탈탈 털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청정원에서 나오는 올리고당을 40g만 계량해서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항상 양념을 계량 시 맛연사가 추천하는 부분은 전자저울계를 활용을 해서 그램수로 계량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통깨를 손바닥에다가 살짝만 으깨 갖고서 한 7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찬들에서 나오는 맛있게 매운 태양초 골드 고추장을 80g만 계량해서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김없이 양념은 탈탈탈탈탈 털어주시고요. 자, 양념을 이제 고루고루 잘 섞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도 외우면서요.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그러면 새우 볶음이 맛있어집니다. 이대로 볶게 되면 너무 대달하기 때문에 물을 55g만 계량해서 같이 양념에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울개가 없으신 분들은 농도를 좀 잘 체크하셨다가 하셨으면 합니다. 자, 양념이 잘 맛있게 나나 한번 먹어볼게요. 자, 잘 나왔습니다. 이제 건새우를 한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불은 업소용 2구짜리 화구고요. 일단 팬에다가 기름 두르지 않고 이 두절새우를 3분간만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절새우를 볶으면서 많이 짓거나 후라이팬을 많이 돌리게 되면 새우가 부서져서 이제 가루가 많이 생기니까요. 지저분하게 또 보일 수도 있고, 자, 그러니까 적당하게 살짝살짝만 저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양념을 넣어 줄 텐데요. 이제 불은 최대한 가위불은 이제 꺼주시고 가운데 불 약불로만 팬에 있는 열기로만 두절새우를 같이 양념을 넣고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세거나 가위불이 너무 세버리면 두절새우를 이제 볶으면서 양념을 넣었을 때 금방 눌어붙거나 이제 맛이 탈 수가 있으니까요. 최대한 약불로 후라이팬에 있는 열기로 갖다가 양념에 새우를 살짝살짝 볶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영상 보듯이 이렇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적당히 이제 새우와 양념이 잘 엉켰으면 이제 불을 꺼주시고 요대로 이제 조금 식혔다가 밀팩이나 이런 데다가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가정주부 여사님들 오늘 반찬 뭐 해 먹을까 요럴 때 요렇게 두절새우 한 봉다리 사다가 두고두고도 육수도 끓이시고 뭐 조림도 하실 수 있고 또 영상에 또 무조림도 있으니까 거기다가 응용을 해서 맛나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 밑반찬 만들어 두셨다가 식구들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보쌈 무김치 그리고 들기름 막국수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다음에도 시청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